이 세 가지 무기만 있으면 돼. 물과 근력, 그리고 정신. 내가 바로 제칠 층의
맞았네.
어디 더 싸울 상대 없나?
여기 붙어주셈, 여기 붙어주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혹시 하나를 알면 다 죽일 수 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운명의 강림.
그치.
자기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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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내 영역.
예?
이 미소 뒤엔 강력한 힘이 숨어있지.
와 보던가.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닐라의 서사시에다 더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옥에서 실컷 분노해라 악마. 내 손안에
평타를 때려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세 가지 무기만 있으면 돼. 물과 근력.
뭉쳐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저랑 해요. <laughs> 오케이, 빈틈의 실 좋았다. 살짝 빼면서 빼면서 해봐.
떨어져 나가는 일곱 개의 기둥마다 하늘에 닿을
어? 좋았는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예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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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덩치가 큰 녀석일수록 싸울 맛이 나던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빨리, 빨리, 빨리.
적을 처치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감옥에 갇혀 분노에 치를 떨고 있어.
알잖아. 그래, 할 거면 해. 근데 천천히 해봐. 천천히 해봐.
상대가 아니.
아니, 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고 씨.
적을 처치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
전설의 출현.
일단 빼봐, 일단 빼봐.
덩치가 큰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치감이야, 나 치감이야. 좋아, 아니, 좋은데? 와봐. 천천히 끌어봐. 잘 걸렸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살짝 빼보세요. 살짝 빼보세요. 살짝 빼봐. 아, 치게 될 거야, 치게 될 거야, 치게 될 거야. 쟤네 바론 치라고 해. 주고, 주고, 주고.
파괴되었습니다.
바론. 나 믿어. 나 믿어봐. 야, 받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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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
운명의 힘이 자격 없는 자들
내 말 믿어. 닐라 보유국.
난 기쁨만 느껴. 꽤 어려운 일이지.
저점 지남. 안돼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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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망했는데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안 끝나나?
마무
안 끝날 수 있어 혹시? 그래, 상륙작전 좋아. 좋아. 암베사 보여줘. 암베사 너야. 너야, 그게 너야. 암베사 너의 진심 잘 알았다. 넌 다 했어. 아, 질 수 없다. 질 수 없어. 한판 질 수 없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은 아직 쓰이는 중이거든.
넌 그걸로 충분해. 야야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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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맛집이다 이거. 얘부터. 어, 미쳤니? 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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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이건 해줘야 돼. 이건 해줘야 돼. 나 밀게 밀게 밀게.
더블 킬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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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가자 가자. 좋다. 맞아주는 거 좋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다 좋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
소환사
생각 많이 날 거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캐리.